이거 내가 아니 괜찮아.
자동차에 대해 잘 알고 있는 차선을
무시할까 중요할까? 일단 이동해서 무시할까 중요할까?
내 친구들.
성차 그다음에 시선.
근데 니네 뭐야? 그리고 이제 유센서 갈까?
나한테
유센서.
와, 이게 뭐야. 와, 이렇게 걸릴 줄은 몰랐다. 와, 내가 뭐 했다고 대학생이지? 진짜 시간 왜 이렇게 빨라?
센터 온천정역입니다. 다음은 동해중학교입니다. This stop is
여기는 어릴 때 많이 왔던 곳인데 거의 머리 크고 나서는 거의 오랜만에 오는 메가마트입니다. 여기에는 좋은 과일들 꽤 있을 것 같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아, 기억났다. 맞다. 저쪽에 과일 몰려 있었구나. 아, 망고가 있고요. 블루베리가 있고요. 토마토가 있고요. 3kg에 뭐지?
오셔서 여쭤보세요.
저 혹시 바나나 이 박스로 구매하려면은 혹시 가능한가요?
네. 박스로도 판매합니다.
아, 판매하나요?
네.
혹시 한 박스에 혹시 얼마 정도 들어? 얼마나 아, 네.
계산대로 하는 거죠. 뭐 먹을 것 같으면 박스로 판매하는데 선물용을 좀 비추천합니다.
아, 선물용으로는
예, 예.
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잖아.
뚜껑 필요하세요?
뚜껑도 있으면, 네. 지금 엄청 많이 사. 아, 아니 이게 원래 박스는 원래 안 주나 봐. 이 박스 값이 비싸서 원래 안 챙겨주는데 과일 많이 사셨다고 그냥 주셨어요. 나만큼 과일만 사가는 사람 없을 거라. 근데 아유, 이 감귤이 볼 수가 없어가지고 좋은 걸 사는지는 모르겠네. 자, 과일 값을 얼마 썼는지 한번 볼까요? 66,000원. 날씨 너무 춥다.
부서 IC 만덕터널 방면으로 지불은 신용카드로 정산하여 주십시오. 정산이 완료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하나 둘 셋. 스마일. 하나 둘 셋.
어, 뭐야? 안 보여. 이거 안 보여. 뭐야, 뭐야, 뭐야. 어딜 봐야 돼? 여기. <laughs> 여기 봐야 돼. 오케이.
어떤 놈이랑 같이 찍어줘.
참고로 동영상이야. <laughs>
이거 여기 나 눈 대면 되거든?
근데 이게 잘 찍은 건지 모르겠어.
괜찮아.
<laughs> 안 되겠다. 졸업식이니까 얼박사 한번 찍어야겠다.
얼빡샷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얼박샷 한번 찍고 가셔야죠, 다 같이. 안녕. 그래.
내 걸로 찍고 보내줄까?
자, 이제 이걸로 찍으면 돼.
아니야, 이걸로 보자.
이거는 그냥
영상으로 하자, 영상으로 하자, 영상으로 하자.
예.
아우, 내 새끼.
아, 쌤 방학했어요?
그럼 난 방학했죠. 아, 줄 수가 있나?
아, 뭐야.
우리 브로는 줘야지.
<laughs>
우리 브로는 줘야지.
눈물 나와. 갑자기.
뭘 눈물 나와 이제는. 아들 안 나오나? 아들 다 데리고 나오나?
이게 뭐야? 어, 뭐야? 아니 우리 뭐야 저게? <laughs> 저게 뭐야?
이어서 교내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표창장 3년 개근 부문 부산정보관광고등학교 3학년 3반 대표 이 사람은 3년간 개근하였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. 2026년 1월 9일 부산정보관광고등학교 장.
가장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. 새로운 친구들과 추억 쌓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해서.
친구들과 인생 네컷을 찍.